자, 연습을 제가 시작할 거예요. 연습을 하는데 아이언이 자꾸 백스윙도 똑바로 가고, 백스윙도 똑바로 가고, 뭐 체중 이동도 잘 되고 궤도도 좋은데 자꾸 오른쪽으로 갈 때가 있을 거예요. 그럴 땐 왜 그러는 거냐면, 자, 제가 칠 테니까 오른쪽으로 가는 이유를 한번 찾아보세요. 스윙에서. 자, 제가 엄청 오른쪽으로 갔거든요. 잘 한번 찾아보세요. 하나 더 칠게요. 이거 찾아내시면 인정. 지금도 엄청 오른쪽으로 갔어요. 이게 왜 오른쪽으로 가느냐, 뭐 찾으신 분도 있고 못 찾으신 분도 있겠지만, 첫 번째 가장 큰 이유는, 아, 첫 번째가 아니지. 자, 이 왜 오른쪽으로 가느냐, 궤도도 바깥쪽으로 분명히 안 갔고 뭐 깎아치지도 않았고, 근데 왜 오른쪽으로 가느냐. 자, 백스윙 top에서, 백스윙 top에서 왼 손목이 열렸다고 표현하거든요. 이렇게 거기서 봤을 때 손목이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열린 거죠. 이게 뒤집어진 거예요. 네? 오토바이나 자전거 탈 때처럼 이렇게 뒤집어져 있는 거예요. 손등이, 손등이 요건 잘못된 거지만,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손등이 요건 잘못된 거지만 이것도 더 잘못된 거예요. 이거 열렸다고 표현하거든요. 자, 그립을 잡았을 때 손등이 꺾여 있으면, 이렇게 꺾여 있으면, 뒤집어져 있으면 이 헤드가 열려요. 그럼 내려올 때 당연히 헤드가 이렇게 열리게 돼 있어요. 열린 만큼 열리는 거예요. 그래서 요걸 조심하셔야 돼요. 그래서 가장, 가장 본능적인 게 뭐냐, 우리가 자, 눈치 한, 하나 보고 딱 권투를 한다. 권투를 한다. 그럼 왼손 뭐 각이 있어요. 다 지금, 지금 다 주먹을 딱 쥐어보세요. 주먹을 딱 쥐었을 때, 딱 내가 권투를 한다. 주먹을 딱 쥐었을 때, 그럼 쥐었을 때 이 왼손등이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딱 평평하게 돼요. 누가 권투하는데 손목이 이렇게 꺾여 있고 이렇게 싸울 거예요? 이렇게? 이게 아니잖아요. 손목이 또 이것도 잘못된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꺾여 있는, 이렇게 싸울 거예요? 이렇게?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. 딱 권투를 한다. 그러면 딱 주먹이 딱 각도가 딱 나온단 말이에요. 이 각도 딱. 그렇죠. 누구를 때려주고 싶다. 그러면 손목 각도가 딱 때려주기 전에 딱 그 각도에다 채를 딱 놔요. 그 각도 딱 누구 때려주기 위한 각도, 딱 때려주기 위한 각도, 그 각도로 가야, 가야 되는 거예요. 백스윙 top에서 그 각도, 누구를 주먹으로 권투한다, 내가 때려줘야 된다. 그러면 그 각도, 그 각도, 그렇죠. 이 각도를 유지를 잘 하셔야 돼요. 왼손 각도. 이게 열렸다고 표현할게요. 열렸다고 꺾인 거지만, 꺾여버리면, 이렇게 꺾여버리면 싸움도 못하고, 꺾여버리면 싸움도 못하고 골프도 못 친다. 왼손등은 딱, 딱 권투하는 것처럼 딱, 딱, 딱 권투하는 것처럼 딱, 딱, 어, 그렇게. 그래서 왼손등에 조금 힘을 줘도 돼요. 왼손등에 힘을 어드레스부터 백스윙 top까지 약간 왼손등을 유지하고 내려와서 정작 맞을 때, 맞을 때 힘이 빠지는 거지. 여기서 힘 뺀다고 해서 손목이 꺾여버리면 절대 좋은 공을 칠 수 없다. 손목은 꺾여 있는 게 아니에요. 손목은 꺾여 있거나 꺾여 있는 게 아니에요. 딱 권투하듯이 촥촥. 아시겠죠? 기억하세요. 왼손등.
척척, 척척, 척척. 오케이.